아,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게스트분들 어마어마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특히 또 한국에서 정말 바쁘신 분인데 또 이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준비되고 있는 작품에 또 함께 해주셔서 그 어느 때보다도 이번에 올려지는 공연이 사실은 더 기대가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원현 씨께서 직접 소개해 주시죠.
어.
이 주연 배우야.
<laughs>
<laughs>
어, 엘에이 교민 한인사회를 기틀을 마련하신, 그리고 대한민국의, 어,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정말 온 몸을 갈아 넣으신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을 소개하는 뮤지컬 도산의 어, 대표님, 시선 대표님 클라라 킴님과 그리고 저희 연출님이신 추정화 연출님 모셨습니다.
네. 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에 주인공 최원현 씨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어, 오늘 이 친구는 인터뷰를 안 할 거고요. 두 분만. <laughs> 예, 별로, 예, 이 친구한테 별로 관심이 없고요.
제 마이크를 아마 끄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네.
아, 네.
어, 뮤지컬 도산, 사실은 이번에 올려지게 되면은 몇 번째 올려지게 되는 거죠?
요번에 올려지게 되면 이제 네 번째 공연이고요.
와, 사 년째 그러면 하고 계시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네.
사 년 동안 정말 누구도 걷지 않았던 길을 걸으셨어요. 쉬운 일이 아니셨을 텐데.
아, 많은 분들이 걷고는 계시죠. <laughs>
<laughs>
네, 쉽지 않은 길이었고 할
네.
그렇죠.
때마다 이제 마지막이다 이러고서 하는데
음.
음.
또 하고 나면 또 가야 되는 길인 것처럼 숙제로 남아서 항상 또
음.
맞아요.
다시 도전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게 사실 근데 십일월 달에 이 공연을 올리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십일월 구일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생신이에요. 근데 그 생신을 기념해서 어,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도산 안창호의 날을 제정을 한 지 육 년째 됐습니다.
네. 네. 사실 미국 사는 저희가 이거 자, 잘 챙겨야 되는 날인데
모르죠. 예.
맞아요.
정말 거의 모든 분들이
잊어버려요 자꾸.
음.
예.
네, 모르고 계시고 또 아신다고 해도 뭐 내 생일 아니니까 <laughs> 자꾸만 까먹으시고.
<laughs>
음.
그런데 요번에는 좀 더 기념적인 날이다 생각해서
네.
네.
그날을 잡아서 하자. 원래는 연초에 하려고 하-, 했다가
네.
음.
이게 극장 사정도 있고 해서 하다 보니까 그럼 그냥 십일월에 십일월 구일 날 하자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올해도 십일월 구일하고 십일 이틀 동안 공연이 올려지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일 일에 하루에 이 회씩, 그래서 총 사 회 공연인 거죠.
네. 네. 네네, 그렇죠.
십일월 구일이 무슨 요일이에요?
토요일입니다.
토요일하고 그러면 일요일 이틀 동안 이
맞습니다.
네.
공연이 열리는 거고.
세 시, 세 시와 일곱 시 반 이렇게 네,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와, 이 주연 배우 저희 옆에 있는 최원현
이 회씩 합니다.
네.
씨가 <laughs> 무대 올라가는 날은 어느 날짜예요?
<laughs> 네. 어 일요일.
저는 십 일 날.
일요일
네, 십 일 날.
네.
십일만.
네, 세 시, 일곱 시 반이고요.
예, 그럼 전 토요일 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티켓은 일요일 것만 갖고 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그럼 제가 사서 가겠습니다. 토요일 거. <laughs> 아우, 거기 가서도 보기
네.
아, 네.
싫어요. <laughs> 지금 또 많이 보는데.
<laughs> 네.
어, 그렇군요. 사실 근데 도산 안창호 선생님 저희가 뭐 웃으면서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사실 이런 분들이 안 계셨다면
음.
그렇죠.
대한민국의 독립이라는 거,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역할이 엄청나셨더라고요. 사실은 정말 뒤에서 어떻게 보면 뒷바라지를 다 하신 분이 이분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네.
그렇죠. 앞에 나오시지 않고
맞습니다. 음.
전 세계를 누비시면서.
네, 전 세계를 누비면서 독립자금 모아서 중국으로 또
음.
네.
대한민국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음.
네.
뭐 동남아시아, 남미, 저
그렇죠.
음.
북미 다 안 돌아다닌 나라가 없었어요.
그리고 미국에도 초창기에 이민자들이 왔을 때 여러 가지 그 한인 커뮤니티에서도 분쟁이 있었는데
음.
네.
이분을 통해서 같이 단합이 되고
그렇죠.
음.
네.
화합이 되고 해서 굉장한 리더십을 갖고 계셨던 분인데, 이분의 그러면 삶이 비춰지는 뮤지컬이 될 것 같은데 저희 연출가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네.
네.
말씀을 여쭤볼게요. 사실은 저희 추정화 연출 선생님이 여러분 대한민국의 뮤지컬 연출가 중에서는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신 분입니다.
네.
진짜로요.
네.
어마어마하신 분이에요.
진짜
이분이 하셨던 작품들을 좀 몇 가지들을 연출하셨던, 뭐 너무 많으신데, 예, 저희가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를 대표작을 꼽으라면 꼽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작품을
네.
얼마
하셨어요.
어, 야,
전에 유에스씨에서 초청받아서 한 작품 있죠.
예, 프리다.
프리다라는 작품.
예.
네.
네.
프리다라는 작품.
이게 이 작품은 사실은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에서도 창작 뮤지컬 상을 받으신 작품이고요.
그렇죠.
어, 한국에서는 예, 인터뷰, 프리다, 루드윅, 베토벤 이 저기죠.
은밀하게 위대하게.
예, 그다음에 스모크 등등 하시면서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서 신인 연출상도 수상을 하셨고, 그 외에도 연출상이라는 상은 정말 많이 받으신 분이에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어서 오십시오, 연출가님. <laughs> 저희가 많이 좀, 예, 과하게 해드렸나요? 아니면 괜-, 괜찮으십니까? 예, 예.
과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어, 지금 저희 채팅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시는데, 이번에 도산 안창호 뮤지컬을 좀 이렇게 연출을 맡으시면서 좀 어떠셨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네.
아, 네.
같아요.
근데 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을 이제 그 저기로 해서 만들어진 이 뮤지컬은 사실은 뭐 저는 사실 네 번째 타자고 사실 세 번의 시즌을 너무나 훌륭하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꽤나 인기도 있고 사실 인정도 받았고 꽤나 많은 박스 다 채워서 공연하셨잖아요.
네. 네.
내내 세 번을.
네.
그리고 이제 사실 뭐라고 할까, 어쩜 엘에이에서 저는 사실 근데 엘에이가 이렇게 열악하게 공연을 만드는지 <laughs> 몰랐어요.
네.
예, 왜냐하면 저는 이제 서울에서만
어, 헐리우드가 저희한테는 별로 적용이 안 돼요. <laughs>
아, 네, 하지만 어찌됐건 브로드웨이가 있잖아요. 미국에는 미국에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브로드웨이가 있고 또 런던의 웨스트엔드가 있고 또 대한민국인 서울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세 군데 이제 저는 뭐 브로드웨이 가서 공연도 보고 웨스트엔드 가서도 보고 또 서울에서는 작품을 만들고 있지만
예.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미국이고 엘에이고 이제 도산 선생님 하시는 그 도산 선생님 너무 또 대단한 분이시고 또 세 시즌이나 너무나 잘 하셨다고 하시고 그래서 이제 또 음악을 들어봤는데 어 노래도 너무 좋고
음.
음.
음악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네.
네네네.
음악도 좋고
이게 사실 다 엘에이 창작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네네.
예.
그리고 원현 배우님 이제 주인공 하셔갖고 노래 부르시는데 어 배우님이 노래 너무 잘하시던데요. 뭐 너무 좋던데요. 음악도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제 어 제가 그러면 좀 만약에 제가 저 가서 하면 뭔가 좀 각색도 하고 좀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괜찮나요?
음. 네네. 그쵸. 예.
그랬더니 아 얼마든지 괜찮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라고.
네.
그래서 엘에이 왔는데 어 사실은 좀 엘에이 와서 처음에 연습실 가서 조금 깜짝 놀라고 아 이렇게 만드셨어요?
<laughs>
그랬더니 대표님이 네 저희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시작은 시작을 하게 됐죠. 근데 사실 정말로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지 몰랐는데 또 이렇게 열정적인 배우님들이 가득한지도 몰랐어요.
네.
이게 사실 이렇게 모은 힘은 어쩌면 그게 도산의 힘이 아닐까.
음. 아하.
아직까지도 이분의 정신은 여기에 남아서 흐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야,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리고 또 너무 인기 있었던 사실은 전 객석을 꽉 채웠던 작품이에요.
네네.
그게 뭐 얼마큼 잘 만들었는지 못 만들어졌는지는 그건 사실은 중요하지 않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감동을 받고 행복하게 박수치면서 갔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함부로 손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여기서는 너무 막 좋아하는 넘버인데 제가 듣기엔 별 필요 없는 넘버로 그 넘버를 다 자르면 안 되잖아요.
아. 예. 네.
그리고 또 넘버가 다 좋았고 그리고 또 작곡가 선생님께서 이 넘버를 또 막 계속해서 수정하는 것이 좀 힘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 생각을 하다가 저희 미션은 넘버는 다 살리면서 작품을 조금 바꿀 수 있는 방법.
네. 그럴 수도 있죠. 예.
음.
그래서 좋아하셨던 넘버는 다 나올 겁니다.
아.
제가 예, 제가 딱 두 개 없앴는데 그거 두 개, 예, 두 개 없애고 한 두 개 더 만들고 reprise 더 시키고 그렇게 해서 사실은 늘 보셨던 도산이지만 늘 보셨던 도산이라는 말은 그때 보시고 받았었던 감동은 그대로 가져가시고 하지만 조금 더 새로운 도선이 도산이 될 수 있도록 좀 제가 또 새로운 시선의 도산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조금 구성도 달리하고 그렇게 만들어 봤어요.
살리고요. 예. 예. 아, 없애긴 없애셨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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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은데요, 진짜.
네.
네, 그래서 늘 보셨던 분들은 더 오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왜냐하면은 아, 저 연출가가 와서 대체 뭘 얼만큼 바꿨어?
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음.
이 말뜻은
네, 그리고 네.
네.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다는 얘기일 거예요.
자신 있으신
아, 네.
아.
네, 네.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안 보셨던 분은 또 안 보시면 안 되죠. 엘에이에 사시면서 지금 서울에서도 다 도산을 보러 올라오는 판에 엘에이에 사시는 분들이 도산을 안 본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음.
그래서 그리고 저희 영어 자막 다 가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영어 잘 몰라, 아, 우리나라 말 잘 몰라도 영어만 하실 수 있어도 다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한국의 문화를 느낄 수도 있고, 아, 한국 사람 우리 K 저력 지금 끝내주잖아요.
네네. 어, 너무 좋죠.
그럼요.
예, 뭐, 뭐 푸드도 그렇고 뭐, 뭐 노래도 그렇고
네.
네.
지금은 코리안을 모르면은 대세에서 같이 함께 할 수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아 그렇죠.
네.
한국의 문화를 좀 직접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니
음.
음.
꼭 십일월 구일, 십일 날 오셔서 뮤지컬 도산을 즐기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기대된다라고 보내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그러니깐요.
기대되신 분은 꼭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티켓을 사서 와주시면 더 좋고.
음.
어, 그런데 사실은 이런 무대 올라가는 작품들이 이 연출가분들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거든요.
네.
분위기가 같은
그럼요.
그럼요.
작품이라도 연출가분의 의도와
네. 음.
네.
연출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게 무대 위에 올라간 또 작품이고 영화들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맞아요.
지난 삼 년 동안 보셨던 분들도 이번에 네 번째 작품은 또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해 주신 거니까
음. 네.
네, 네, 네.
오셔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그러니까 작곡가가 두 분인데요.
네.
다른 이제 한 작곡가가 이제 편곡도 하고 이제 마지막 또 새로운 곡도 또 쓰고 했는데 그 아들 아나들 작곡가가 딱 연습 한번 와서 보더니 곡을 이렇게 바꿨어? 내용을 이렇게 바꿨어?
음. <laughs>
와우! 막 이러더라고요. 너무
음.
확 달라지죠.
감탄하면서. 그럼요. 그러니까 어, 자기가 생각했던 거하고 너무 분위기가 달라졌다.
음.
그런데 막상 또 그리고 처음 것도 보고 두 번째 것도 봤던 제 동생은요.
네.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와서 더 확실하게 보고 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그 매번 보지만 우리가 브로드웨이 뮤지컬은 똑같은 내용인지 알면서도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열 번씩 보잖아요.
음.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 도산도 세 번, 네 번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느낌으로 요번에는 정말로 바뀐 느낌으로 나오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사실은 로컬에서 많은 작품들을 올리려고 했어도 약간 전문 인력이 많이 없어서 못한
네.
네, 맞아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번에 대한민국에서 내노라는 연출가 분께서 또 함께 하셨기
네.
그렇죠.
때문에
아, 근데 저만 온 거 아니고요.
네.
제가 그냥 대표로 나온 거고요. 저희 <laughs> 전문적인 안무 선생님도 오셨고
<laughs>
그렇죠.
맞아요.
음악
예.
저희 그 조명
감독님. 네.
감독님도
네, 오늘
조명 감독님도 오늘
오시고.
오셨어요.
오셨어요. 오늘
네.
아.
오셔서 저랑 또 이제 회의하고 그 극장 지금 방금 보고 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극장 상황에 따라서 이제 대표님과 조율할 수 있는 거
아.
음.
조율하고 우리가 셋업 기간이나 이런 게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한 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작전 다 짜서 들어갈 거거든요.
그쵸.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여러모로 조금 전문 인력이 이번에 뭐 여태까지도 그랬지만 여태도 도산 너무 잘 꾸려 오셨지만 이번에는 그래도 저희가 조금 더 가담이 돼서 조금 더 퀄리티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왜냐면 저희도 공연을, 콘서트를 해봐서 알지만 한국에서 전문 인력이 오면 확실히 달라요.
그렇죠. 다르죠. 다릅니다.
<laughs> 확실히 달라요. <laughs> 그렇기
네.
네.
때문에 어, 정말 조명 하나가 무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데
아, 너무
네.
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도 완전 달라진, 그러니까 정말 그동안 로컬에서 못 보셨던 수준의 공연이 될 거라는 거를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셔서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인생을 조명하는 뮤지컬이죠?
맞습니다. 네.
쉽게
그쵸.
맞아요.
얘기를 하면. 네.
네.
그 안에 이제 모든 우리가 그동안 독립운동했던 일들,
음.
네.
그리고 이제 한인타운을 found 하면서 생겼던 모든 에피소드들.
리버사이드 오렌지 밭 뭐 이런 거.
네, 그렇죠.
네. 오렌지 농장도
<laughs>
<laughs> 오렌지 농장, 샌,
나오고요.
오렌지 농장 나오고요.
네.
샌프란시스코, 뭐 여러 곳, 여러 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 그 안에 들어있으니까요.
네. 음.
그리고 또, 또 많은 같은 장면인데 많이 바뀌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막 우리, 우리끼리 깔깔대고 웃고 우리끼리 울고 막 이래가면서 그러고 이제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네.
동우님도 아시니까 공연장에서 뵙기를 바라요. 라고 <laughs> 저한테 보내주시는. 저 갈 겁니다.
네. 오실 거죠.
왜 제가 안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 갈 겁니다.
그럼요.
토요일 날?
네.
예?
토요일 날? <laughs> 일요일 날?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스케줄 좀 볼게요. <laughs> 아마 일요일 날 가겠죠.
네.
예, 원현이가
네.
네, 일요일 날 티켓으로 준비했습니다.
하는데.
음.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제가 배추 사들고, 예.
네. <laughs> 배추요?
원래 한국에서는 무대하고는 배추를
음.
아, 예, 그러더라고요.
선물로 주는 게 좀 있어가지고, 예.
그 대추를 화환으로.
<laughs>
<laughs>
그래요?
화환으로 주는 게 있어서, 예, 예.
어.
네.
연출가님이 그런 게 있었나? 라고 하시는데, <laughs> 처음 들어보시겠네요.
<laughs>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laughs> 예. 아, 예.
네.
음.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할 테니까요. 그 도산 뮤지컬 도산입니다.
네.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십일월 구일
십, 예, 구일,
구일,
하고
십일 양일간
십일.
십일.
하시고요.
음, 네.
네.
세 시 그리고 일곱 시 반에 합니다. 윌셔 이벨 극장에서 공연하니까요. 많은 분들 와주시기 바라고, 티켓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 뮤지컬 도산 티켓 이렇게 치시면은 저희 SeaSun 웹사이트로 연결됩니다.
네, 어, 그냥 네, 네, 웹사이트 seasun theater, 아, seasuntag dot com 하고요.
아, 웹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신가요? 네.
그다음에 전화번호가 사이사 사삼팔 공삼육삼으로 전화하시면, 어, 티켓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전화번호 안내드릴게요. 사이사 사삼팔 공삼육삼입니다. 사이사 사삼팔 공삼육삼 번이고요. 티켓 얼마 안 돼요. 얼마죠?
어, 삼십 불부터 백오십 불까지 있고요.
<laughs> 예.
예, 다양하게 있고 아직 자리가 조금 많이 있긴 있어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네.
음.
한국에서도 티켓을 비행기 타고 오시는 팬클럽이 있으십니다. 토요일 공연엔.
음.
그래서 앞자리 다 사셨고요.
네.
네, <laughs> 그분들이
출연진이 좀 바뀌었잖아요, 올해.
음.
네, 네, 네.
원현 씨도 나서지만 사실 또 한국에서 뮤지컬 하신 분이 또 오시기도 하시고 해서.
네. 네네네. 그래서 연출님이 삼고초려하고 여전히 어, 그, 그 배우분을 모시기 위해서 많이 애쓰셨는데요.
네.
네, 백인태라는 팬텀싱어 출신의 어, 백인태 유슬기.
네.
예.
예, 백인태 씨는 어, 도산 안창호 역할로 더블 캐스트로 이제 최원현 씨랑 더블 캐스트로 출연하시고요.
네.
네.
네네.
유슬기 씨는 이제 김구 역할로 네 번 다 출연하십니다.
음. 이야, 김구 선생님 역할로 나오고, 예.
네. 예, 예.
네.
백인태 씨와 유슬기 씨 두 분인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두 분 다 진짜 이 뮤지컬 배우로 한국에서도 활동을 너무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고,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뭐 준우승도 하셨고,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음.
네.
예, 등등. 저희 원현 씨랑도 잘 알고 있는 후배들인가요?
네. 저랑 어 저보다 한 살 위에 형들이고요.
아, 형들이시구나.
저랑 한국에 있을 때 같이 활동하고 친하게 지낸 분들이에요.
음, 예.
네.
그래서 이분들이 뭐 또 같이 하시니까 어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넘버의 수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네.
완전히 바뀌겠죠?
완전히 바뀌겠네요. 지금
네.
네.
보니까. 어, <laughs> 최원현 씨의 팬분들이 어머, 백인태 유슬기 씨 그분들은 며칠 날 나와요? <laughs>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에도 보시고 일요일에도
자,
그렇죠.
보세요.
이, 아니, 그래서
네.
예.
어떤 분은 첫 공 막공 보시겠다고 토요일 날 세 시 거 사시고요.
예. 예.
일요일 거 저녁 거 세 시, 일곱 시 반 거 사시고, 어떤 분은
맞아요.
음.
일요일 저녁 거 사시고 토요일, 주일 날 낮 거 사시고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티켓 네 장 다 사실 수 있으십니다.
음.
네, 네 장 다 사신다고 경찰 출동하지 않으니까요. 네, 꼭 네
예.
<laughs>
장 다 사셔가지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네, 많은 분들이 저도 봤었던 건데 또 봐야 하나 싶었는데 라고 하셨는데 아까 말씀해 주신 설명 때문에 출연 배우들과 노트도 바뀌고 분위기도 바뀌고, 예,
꼭 오시면, 예, 예, 완전히, 예, 내용이 달라지니 꼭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또 다른 아마 거의 새로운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드실 것 같은
예, 예, 예.
네.
그럴 거예요.
생각이 좀 들어요.
음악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네.
어, 여러분 다시 한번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사이사 사삼팔에
사삼팔에 공삼육삼입니다. 사이사 사삼팔에 공삼육삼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인터넷 웹사이트도 있습니다만 전화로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서
편하게. 네.
네.
사이사 사삼팔에 공삼육삼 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채팅방에서는 티켓이 토요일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어, <laughs>
<laughs> 내가 그랬지.
네. 괜찮아요.
팬들을 믿지 말라고.
좋아요. 괜찮아요.
<laughs>
토요일 공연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
토요일 날 보시면요.
예, 인기는 거품
네.
일요일 것도 궁금하셔서 오실 거예요.
같은 거야.
아,
네,
<laughs>
맞아요.
최원현이 하는 이 도산은 어떤가. 그리고 또 이렇게 궁금해서 꼭 오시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음. 저희 시간이 이제 좀 많이 없는데 연출가님 이번에 짧게 말씀해 주셔서 음, 연출에 포커스를 둔 게 좀 하나만 좀 뽑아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글쎄요. 저는 사실 도산 안창호 선생님 몰랐거든요. 잘. 아이, 뭐, 뭐, 아, 너무 알죠.
네.
그냥 독립운동가로 아는 거지.
음. 음, 그렇죠.
사실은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랑 안중근 선생님이랑 윤봉길 선생님 분리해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잘 설명 못했거든요.
아, 다 저희 다 그렇죠.
근데 근데 뮤지컬 도산하면서 공부하면서 알게 됐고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만큼 쫙 넣어놨어요.
뭐 어떻게 보면. 예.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그러니까 독립운동가 도산 선생님에 대한 어떤 조금 음, 재조명?
아. 네.
을 정확하게 조금 약간 썸머리 하듯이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상의 배경이라든지 도산 선생님의 이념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이번에 저는 엘에이에 사셨던 분인지도 몰랐어요.
아.
음.
근데 유에스씨 안에 생가가 있더라고요.
아하.
근데 제가
맞아요.
맞아요.
유에스씨에서 또 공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래저래 해서 제가 도산 선생님께서 나를 불렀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가 됐던 게 이분이 정말 대단한 건 사실 그 시대 때도 네트워크를 하셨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아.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어떤 이념을 주장한 게 아니라 다양한 이념을 한 번에 받아들이는 거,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그때부터 하셨던
음.
음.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이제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연출가의 의도를 아셨기 때문에 얼마나 이게 좋은 작품이 올라갈지 아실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영어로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같이 가셔도 너무 좋을 것
네.
아,
네, 그래서
같아요.
네.
네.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열두 장을 사셨어요.
네.
어우.
그 장터에.
네.
음.
요번에 저희가 장터 나갔었거든요.
네네.
네.
열두 장을 사시면서 애가 셋, 뭐, 둘, 막 이렇게 두 집이서 같이 사셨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꼭 봐야 돼. 그러더니 자막 있죠?
음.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음, 아이들 같이 오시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어, 당연하죠. 자막 있죠. 그랬더니 다행이다. 그러면서 남편이 또 한국말이 설, 서투셔가지고
네.
네.
남편은 안 오신대. 그래서 야, 자막 있대. 가야 돼, 너도. 그러면서 막 억지로.
불쌍한 남편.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달라고 하시는데.
사이사 사삼팔 공삼육삼입니다. 사이사 사삼팔 공삼육삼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뮤지컬 도산을 이끌고 계신 SeaSun, 극단 시선의 클라라 킴 대표님하고요. 이번에 정말 특별 연출을 또 해주신 추정화 연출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어, 십일월 달이긴 하지만 이제 한 달 정도 남아, 한 달 조금 더 남았는데 그런가요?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예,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네.
네.
응원해주시고 티켓 사주신 게 응원해주시는 거죠, 뭐. 예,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좋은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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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